안녕하세요. 가몽입니다. 오늘은 백련항에서 배를 타고 노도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서포 김만중 선생의 유배지였던 문학의 섬 노도를 방문했습니다. 백련항에서 첫 배는 8시 30분에 있습니다. 저희는 오후 2시 30분 배를 탔습니다. 노도호는 성인 왕복 요금이 1인당 6,000원입니다. 노도호를 타고 5분 만에 노도에 도착했습니다. 노도 문학의 섬이라는 상징 조형물이 우리를 먼저 반겨주었습니다. 노도의 바다는 푸르고 평화로웠습니다. 마을 입구에 서포 김만중 선생의 유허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마을로 조금 올라가면 마을 가운데 노도문화관이 있습니다. 예전에 폐교된 초등학교 분교를 리모델링해서 만든 공간이라고 합니다. 내부는 방문객과 주민들을 위한 휴식 공간으로 커피 한 잔의 여유와 독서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내부 공간이 아주 넓고 시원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통창을 통해 바깥을 바라보며 커피를 마시기에 좋고 독서를 하기에도 아주 좋았습니다. 서포 선생의 허묘 가는 길은 돌계단이 많아서 상당히 힘이 들었습니다. 100m 편말을 보고 쉽게 생각하고 뛰다시피 올라가다 호흡 곤란이 와서 쓰러질 뻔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허묘를 본 순간 너무 허탈했습니다. 대단한 것을 기대하고 온 건 아니지만 너무 허술한 허묘의 모습에 살짝 실망했습니다. 노도에서 유배 생활을 했던 서포 김만중 선생의 생애와 문학을 기념하기 위해서 세운 것이 김만중 문학관입니다. 저희는 1층 영상 공간에서 서포 선생의 출생과 생애에 대한 영상을 감상했습니다.
시설이 워낙 깔끔하고 현대적으로 잘 갖춰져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2층에는 테마별 전시 공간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서포 선생의 어머니에 대한 각별한 효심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배 생활 중 쓰신 구몽과 사시남정기에 대한 작품 설명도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노도의 산 정상부에 꾸며진 그리움의 언덕은 말 그대로 멀리 북녘 하늘을 바라보며 어머니를 그리워했을 서포 선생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남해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멋진 정자의 모습으로 남아 있습니다. 올라오는 길에 구몽과 사시남정기에 대한 등장인물의 조각상도 덤으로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움의 언덕에서 바라보는 남해 바다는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이상 노도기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